그랜드 캐니언에서 일출을 보고 브라이트 엔젤 트레일을 따라 캐니언 안쪽을 탐방해봅니다. 세도나로 향하는 길에 잠시 들린 잊혀진 루트 육십육의 마을 윌리엄스에 들렸습니다. 과연 오늘은 또 어떤 곳을 가게 될까요? 세도나에서 첫 일정은 벨락에서 시작합니다. 바위 모양이 마치 종처럼 생겨서 벨락이라고 불리우는 이 바위는 지구상에서 vortex가 가장 강한 곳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입장료는 없지만 주차료는 있습니다. 주차료 오 불을 내고 trail로 들어갑니다. Trail 내로 반려동물 출입이 허용되어 있어 배변 봉투함까지 잘 구비되어 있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벨락 주변으로 몇 개의 trail이 있는데 저희는 주변을 한 바퀴 돌기로 합니다. 생각보다 갈림길이 많긴 한데 루트가 단순하고 표지가 잘 되어 있어 크게 헤매지 않고 걸을 수 있었습니다. 서측에서 보이는 형상은 부서진 종 같습니다. 며칠간 일정에 쫓겨 너무 바쁘게 돌아다녀서 오늘 아침만이라도 여유있게 trail을 걸었습니다. 주차장부터 사십 분 정도 걸어 벨락 남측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벨락뿐만 아니라 코트 하우스 뷰트도 같이 조망할 수 있습니다. 명상을 하지 않은 탓인지 vortex를 느낄 순 없었지만 뭔가 좋은 기운을 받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세도나 두 번째 목적지는 홀리크로스 채플입니다. 성 십자가 성당은 산타페 관구 피닉스 교구에 속한 천주교 성당이지만 종교적인 성향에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명소입니다. 무엇보다도 세도나의 멋진 풍경을 조망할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성당 내부를 관람하고 지하 성물가게도 구경했습니다. 미국답지 않게 아기자기해서 빠르게 둘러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채플에서 나와 세도나 마지막 목적지로 향합니다. 시내를 다시 지나가는데 거리가 익숙한 느낌입니다. 사암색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 대부분인 게 마치 산타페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심지어 맥도날드 간판도 빨간색 노란색이 아니네요. 도심을 벗어나 한참을 달리니 목적지가 보입니다. 세도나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소 중 하나로 불리우는 커시드럴 락입니다. 우뚝 솟은 두 개의 뷰트가 로마네스크 양식의 성당을 떠올리게 하는 이 바위는 위에까지 올라가는 trail이 있지만 저희는 overview에서 바라보는 걸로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세도나를 벗어나 라스베가스로 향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곳에 다시 와서 좀 더 여유있게 있어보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어제 왔던 꼬부랑꼬부랑 길을 다시 지나서 엘에이로 가는 사십 번 고속도로를 탑니다. 이천육 년 개봉한 디즈니 애니메이션 카에서 주인공 맥퀸이 연장전에 참가하기 위해 캘리포니아로 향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도로가 지금 지나고 있는 아이 사십 도로입니다. 이 중 셀리그먼이라는 마을은 카의 스토리라인의 가장 중요한 모티브를 제공한 마을입니다. 서부 개척시대에는 루트 육십육을 지나가던 개척자와 여행자들로 북적이던 마을이었으나 천구백칠십팔 년 아이 사십이 생기면서 통행량이 감소해 쇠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 이야기에서 영감을 얻은 픽사 제작진이 제작한 애니메이션이 바로 카입니다. 셀리그먼은 말 그대로 카의 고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곳이죠. 마을을 둘러보기 전에 늦은 점심을 먹기로 합니다. 역사가 있어 보이는 레스토랑에서 배가 고파 이것저것 시켜 먹긴 했지만 엄청 맛집은 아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동네를 둘러봅니다.
이번 주가 추수감사절이라 대부분 휴가를 내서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예상과 달리 인적도 드물었고 대부분의 가게가 문을 닫았지만 카의 중요한 모티브를 제공한 도시답게 등장인물을 연상시키는 차들이 거리 곳곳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타이어 가게 루이지랑 비슷한 노란 차도 있고 그 옆에는 기념품 가게, 리지 할머니와 비슷한 낡은 클래식카도 눈에 띕니다. 한쪽에는 히피의 상징이자 유기농 기름 제조업에 종사 중인 필모어 씨가 있는데요. 스티커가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메이터도 있었는데요. 후드도 있고 차 브랜드가 포드인 거 보니 비슷하게 재현해 놓았나 봅니다. 이 차도 머큐리로 보이긴 하는데 보안관 아저씨와는 미묘하게 다르네요. 제일 아쉬웠던 점이 스노우캡이 추수감사절 휴무여서 문을 안 열었다는 것입니다. 먹을 게 흥미가 안 가는 미국에서 간만에 먹어보고 싶은 음식이었는데 이곳도 가게 뒤편에 루트 육십육을 기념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잠시 구경해 보았습니다. 상태는 그렇게 좋지 않지만 이곳에도 카를 모티브로 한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아쉬웠던 점은 카의 가장 중요한 모티브를 제공해준 엔젤 이발소를 못 들어가 봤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진 속의 할아버지께서 바로 그분이신데 이발소를 운영하시면서 미국에서 최초로 루트 육십육을 보존하고 기념하기 위한 위원회를 조직해 활동하셨다고 합니다. 이발소는 폐업했지만 현재는 기념품 가게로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가게 옆 벽화에서 사진이라도 남겨둡니다. 이제 셀리그먼을 떠날 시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의 가장 중요한 모티브를 제공한 곳이지만 실제 영화에 등장하는 곳은 아니어서 성지순례 왔다는 기분은 들지 않았는데요. 셀리그먼에서 약 한 시간 떨어져 있는 헥베리 잡화점은 카에서 리치 할머니의 가게로 실제로 등장하는 곳입니다.
간판의 느낌이라든가 주유기의 위치 등이 영화 속 리지 할머니 가게와 매우 유사합니다. 한쪽에는 리지 할머니로 추정되는 포드 모델 T도 있습니다. 잡화점에서는 영화에서처럼 루트 육십육과 관련된 다양한 기념품을 팔고 있었습니다. 가게에서는 고양이 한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같이 놀아주고 화장실 이용료 대신 약간의 기부를 한 후 오늘의 최종 목적지로 향합니다. 어느새 해는 뉘엿뉘엿 넘어가고 표지판에 라스베가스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 멀리 화려한 야경이 보이기 시작하고 라스베가스에서 출발한 지 사 일 만에 다시 이곳으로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체크인 후 저녁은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한인마트에서 고기를 사다가 구워 먹기로 합니다. 여기서는 일반 마트에서 소주를 판매하네요. 간만에 한국식으로 구워 먹는 고기는 어떤 고급 요리보다도 더 맛있었습니다. 그랜드 서클의 대미를 장식할 라스베가스. 간만에 대도시에서 여유를 만끽하며 휴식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과연 어떤 풍경을 또 마주치게 될까요?